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십이 인치 모델의 경우 기본 가격이 약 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이러한 가격대는 프리미엄 태블릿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면서도 고성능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엠 포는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더욱 생동감 넘치는 화질을 제공합니다. 이 모델은 tandem OLED 기법을 적용하여 많게는 천육백 니트의 밝기와 원의 명암비를 자랑해 HDR 콘텐츠나 고해상도 이미지 표현에서 큰 강점을 보인다고 합니다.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은 자신의 용도와 예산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이번 칠 세대는 엠 쓰리 칩셋을 탑재하여 이전 세대보다 더욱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크리에이티브 작업이나 고사양 앱 사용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현재 진행 중인 할인 정보까지 자세히 정리해두었으니 댓글란을 참고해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